우리 인간이 동물들과 다른 점입니다. 소나 돼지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그죠? 돼지가 소가 하나님께 경배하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 인간만이 동물과 다른 점이 하나님을, 날 창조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경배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인류 역사 앞에, 그죠? 인류 역사의 흔적이 있는 곳에는 어디든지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흔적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시대에도 역시 가는 곳마다 단을 쌓고 아버지께 제사를 지내고, 그 이후로도 계속 그렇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방방곡곡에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창조하고, 어, 경배하고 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음, 우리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인류 역사 이래로 사람이 사는 흔적이 있는 곳에는 어김없이, 그죠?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런 것이 있는데요. 그 예배 드리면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감사가 있어야 되겠다. 그죠? 어, 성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가 감사, 그죠? 예배를, 성탄 예배를 드린다. 뭘까요? 감사하는 예배. 하나님께 예배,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헌신해야 되고 희생을 해야 되고, 그죠? 어, 구약시대 제사 지낼 때 희생의 제사 아니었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리는 모습이, 내가 예배 드리는 모습이 입만 벌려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고 내 예배 드리는 모습이 헌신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겠다. 그죠? 그런 헌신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교회 생활을 오래 했다고 할지라도 예배 드리는 태도가 부자연스러우면은, 그죠? 어, 좀 부자연스럽고 미숙하고 경건하지 못한다 라고 한다면, 그죠? 아직 이 신앙은 어린 아이 신앙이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죠. 교회를 많이 다니, 교회를 오랫동안 다녀도 예배 드리는 모습이 어, 경건하지 못하고 미숙하다고 한다면, 불완전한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면 아직 어린아이 신앙과 똑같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모습 항상 경건해야 되고, 그죠? 안전한 예배가 돼야 되고, 예배 드리는 모습이 헌신해야 된다. 그런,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변화하는 체험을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체험을 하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내가 변화하는 체험을 하고, 또 찬양을 하는 가운데서 내가 변화되는 찬양, 어, 모습이, 어, 체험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예배를 드리고 많은 찬양을 하고 많은 기도를 하고 어, 헌신하고 희생을 다 했는데 내가 변하는 체험이 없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역시 그것도 아직 어린아이 신앙과 똑같다라고 하는 것이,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체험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뭘 통해서요? 우리 예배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찬양을 통해서 내가 변화하는 그런 체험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아까 했던 것처럼 예배는 반드시 감사와 찬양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모습이 경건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 심령의 치유가 돼야 되는 것이고, 내 심령이 치유가 돼야만이 그 사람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 속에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샬롬, 평강 있기를 원합니다. 편안히 있기를 원합니다. 말만 될까요? 당신 편안하십시오. 평강하십시오. 샬롬 얘기해도요, 그 사람이 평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얘기해도요, 그 사람의 마음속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마음속에 아직까지 심령의 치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심령의 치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를 누릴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 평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늘의 영광이요 땅의 평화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에 의해서 임하는 평화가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 사는 삶 속에서 차고 넘쳐야 되는데, 그것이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어떤 심령의 치유적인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심령의 치유적인 변화가 있어야만이 하늘의 평화, 어, 영광의 땅의 평화라는 그 평화가 임하는데, 그 심령의 치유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타날까요? 아까 했던 것처럼 경건한 예배, 헌신된 모습, 그죠? 그런 안전된 그런 안전한 그런 예배와 또 뭐지요? 어떤 그 심령의 치유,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이 기도하는 바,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치유받고, 예배하는 가운데 내가 치유받고, 또 찬양하는 가운데서 내 심령이 변화되는 체험을 해야만이 우리가 어, 땅에는 평화라고 하는 그 평화가 우리 마음속에 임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령이 치유되지 않는데 평화가 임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심령이 치유된 역사, 심령이 치유되는 그런 변화의 체험이 우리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요? 지금까지 누누이 얘기했지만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헌신하는 모습을 통해서, 봉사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전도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내 심령이 치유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막 헌신하고 봉사 많이 했어요. 그런데 내 심령이 치유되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배를 한없이 많이 예배를 드렸어요. 어, 솔로몬처럼 일천 번째 예배를 드렸어요. 많은 재물을 바치고 헌신하고 전도도 많이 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심령에 치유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상당한 문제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내 심령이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것들이 왜냐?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의해서 일어나느냐? 나의 창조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고 그분께 경배하고 그분께 찬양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내 심령이 치유가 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뭐 소가, 돼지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뭐 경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심령이 치유받나요? 저는 짐승들은 그렇지 않죠. 인간만이, 인간만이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심령의 치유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심령의 치유가 일어나면은 그 다음에 어느 것이 뭘까요? 반드시 순종이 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령의 치유가 나타나면요, 순종하지 않을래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솔로몬이 성전에서 일천번제 제사를 지냈지요. 일천번제 제사를 안 지내면 안 되죠. 반드시 드리게 돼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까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심령의 치유를 받으면 어떠한 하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경배하고 예배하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내가 심령의 치유가 변화가 되면요, 내가 변화 체험을 하면 나는 반드시 그 다음 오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내 심령의 치유가 되지 않고 치유의 변화가 되지 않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내 심령이 치유돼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헌신도 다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배가 없는 곳은요, 지옥이에요. 예배가 있는 곳이 천국입니다. 돈이 많고 물질이 많고 많은 것 세상에서 잘한 것들이 아무리 많다고 할지라도 그곳이 예배가 없으면요, 그곳은 지옥이에요. 예? 호화찬란한 멋있는 궁궐 같은 곳이 있다 할지라도 그곳이 예배가 없다고 하면요, 그곳이 지옥이에요. 여러분, 지옥에 사는 사람 부럽습니까? 지옥에 사는 사람이 부러워요? 많은 재산이 있고 권력이 있고 모든 것이 그냥 빡빡하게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거기에 예배가 없으면요, 거기가 지옥이라니까요. 거기가 지옥이에요. 그러나 가난해도 없어도 그곳에 예배가 있으면요, 거기가 천국. 거기가 천국. 아멘. 그래서 그 참다운 예배를 드릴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물질을 소유했다고 기쁨이 있는, 오십억, 뭐 퇴직금 누가 오십억 받았는데 이 년, 삼 년 만에 오십억 가졌다고 해서 그 사람이 행복할 거예요? 그 사람이 기쁨, 물론 뭐 쓰기는 좋겠지요. 그죠? 뭐 큰 차도 살 수도 있고요. 큰, 큰 거, 막, 뭐 궁전도 같은 집도 살 수 있고 그러겠죠. 그러나 그런다고 그들, 그들에게 참된 행복과 참된 기쁨이 있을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전혀 없습니다.
예. 지금 대통령, 지금 뭐, 또, 뭐, 또 뭡니까? 대통령 사모, 그들이 참된 기쁨이 있을까요? 좀 행복할까요? 행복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들이 기쁘다 생각하십니까? 그들이 기쁘다 맨날 춤을 출까요? 아니요. 그들은 항상 불안해할 거예요. 진정한 천국이 어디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천국이에요. 돈이 많다고 천국 아닙니다. 권력이 있다고 천국 아니에요. 잘났다고 천국이 아니라고요. 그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천국이라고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그때 기쁨이 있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그때 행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배드리잖아요. 목요일날 만나도 예배, 어디를 가도 예배, 금요일날도 예배, 주일날도 예배, 화요일날도 예배, 수요일날도 예배. 우리 한 목사 새벽마다 나와서 예배드리잖아요. 지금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떤지 모르겠지만 추워서. 아멘. 예배 드릴 때 그게 기쁨이고 그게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배 드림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순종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기쁨. 내가 대통령이 어떤 엄명 내렸어요. 그럼 대통령 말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도 인간의 기쁨이잖아요. 아, 대통령 내가 이날 최고의 권력자의 말을 듣고 일을 한다? 그것도 싹 파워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천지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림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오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가 움직인다고 하는 거예요. 그죠? 내가 예배 드림으로 말미암아 거기서부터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가 살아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따라서 내가 순종해서 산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순종을 다짐할 때, 내가 그렇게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다지할 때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로부터 존귀하게, 존귀한 자 되기 원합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런, 그것들을 통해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가 움직일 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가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 나를 존귀한 자로 여긴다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무것도 안 하고 땡팡, 땡팡만 부르고 있는데 하나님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세요. 그럼 그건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떼쓰는 거예요. 떼. <laughs> 하나님께 떼쓰지 말아요. 어른, 어른답게 행동을 해야죠. 어린이 되어가지고 항상 어린아이 기저귀 차고 다닐 거예요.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움직일 때, 그죠? 어떤 뭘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헌신을 통해서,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가 움직일 때 그게 영광이고요. 그게 기쁨이고요. 그런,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존귀하게 여긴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하나님께로부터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냥 됐슈 됐슈 하지 말고. <laughs> 예? 됐슈 됐슈만 하지 말고 하나님께로부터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사람. 됐슈 됐슈 한 사람 하나님 존귀하게 여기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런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그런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를 존귀하게 여기는데 그런 말끝마다 대시유 대시유 하면 하나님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대시 하지 말고 그냥 아멘. 죽어도 아멘. 그 다음 요단강 건너가라고 그러면 발 딛는 거예요. 할렐루야. 에? 그, 저, 모압 평지에서 그들이 뭐 알, 알았으면 하나님께 가라고 무조건 가는 거잖아. 하나님 말씀 앞세우고. 갈 때 요단강 건너지는 거예요. 아멘. 요단강 발, 발 밟으라고 그러는데 대시요 하면 되겠어요? 하나님의 법궤를 따라서 요단강 발 밟아라 그러는데 대시요. 예수님의 탄생은요. 예? 예수님의 탄생은 준비 속에 오신 분이에요. 말라기 이후로 사백 년 동안 준비했어요. 예? 예수님 오시는 것은 사천 년. 오랫동안 기다렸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예수님은 준비 속에 오신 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셨잖아요. 하나님 육신. 이게 간단한 얘기 같지. 하나님이 육신을 입었다. 그래, 육신을 입었다. 이게 간단한 얘기 같지만 아니에요. 천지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 인간의 지혜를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알겠어요? 개미새끼 어떻게 코끼리 능력을 알아요? 모르죠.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어, 감히 가히 짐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앞에서 무릎 꿇어야 되고, 유여하는 오늘 유여가 없어요. 유여가. 그 대슈하는 그 표현 하면 안 된다고요.
아멘. 그런 하나님께서 그 사천 년이나 지난 말라기 이후로 그런 역사 준비하신 가운데 오셨고 육신의 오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오신 뭐라고? 은혜와 진리를 주기 위해서. 아멘. 예수가 오신 것이 인간들의 고통 주기 위한 건 아니잖아요. 예수께서 오신 게 이 땅에 심판하기 오신 것은 아니잖아요. 뭐 하기 위해서? 은혜와 진리를 주기 위해서. 아멘. 예. 요한복음 오늘 본문 보세요. 일 장 그, 어? 몇 절이에요? 음? 십칠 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은혜와 진리를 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땅에 오신 거예요. 아멘. 예. 진리는, 진리가 뭐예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부터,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온 게 진리잖아요. 은혜는 뭘까요? 은혜는 그냥 값없이 주시는 게 은혜잖아요. 진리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거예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진리가 누구예요? 진리는 예수님이에요. 진리는 누구께로부터 와요? 예수께로부터 와요. 은혜는요? 은혜가 뭐예요? 은혜는 그냥 값없이 주시는 거예요. 값없이. 값없이. 여러분 잘했기 때문에, 내가 잘났기 때문에 주신 거 아니에요. 그럼 값없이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진리와 은혜를 받기 주기 위함이라. 아멘. 그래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이 땅에 모시고 그런 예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예수는 뭐예요? 본래 현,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현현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 인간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뭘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보여달라 할 말 아니다. 나를 본 자가 하나님 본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부었잖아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인간 앞에 현현하는 거예요. 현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어, 이루어지잖아요. 그 성탄이에요. 그것이 성탄. 이 시대를 맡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예배를 통해서 그러한 예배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의 오심을 우리가 바로 알고, 근데 돼지나 짐승이나 소들이 그거 압니까? 우리들만이 알아요.
이 안에 있는 사람들만 알아요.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만 알아요. 저 밖에 있는 사람도 몰라요. 그분들이 나보다 더 못 배워서 모를까요? 아니요. 나보다 더 많은 걸 알 수 있고 많은 지식을 가질 수 있으나 그러나 모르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 그것을 알 수 있는 특권이 주어져 있잖아요. 이것이 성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준비하신 가운데 육신의 옷을 입고 은혜와 진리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현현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현현하셨다. 이것이 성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는 평생 동안 경배하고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늘 마음속에 모시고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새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